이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더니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이 앉아있는 것을 보시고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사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며 상을 엎으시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것을 기억하더라. 이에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예수께 말하기를 네가 이런 일을 행하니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은 사십육 년 동안에 지었거늘 네가 삼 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을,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아멘. 성전과 예배 그리고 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 젊은 여자가 책을 한 권 들고 읽으려고 했으나 너무 재미가 없고 딱딱해서 곧 포기해버렸습니다. 얼마 후에 그녀는 한 청년을 만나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그 사람이 바로 전에 읽으려고 했던 그 재미없고 딱딱한 책의 저자였습니다. 그때서야 그녀는 그 책을 다시 읽기 시작하여 드디어 완독하게 되었습니다. 그녀가 그 책을 그토록 흥미롭게 읽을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 때문일까요? 그것은 그 작가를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마음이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행동이 달라질 수 있고 방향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생각과 마음의 중심에 따라 하기 싫었던 것도 하기 싫던 것도 기쁨으로 하게 되는 변화가 생길 수 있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중요한 절기가 되어서 평상시처럼 지키던 그 절기를 지키려고 분주하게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절기에 없어서는 안 될 물건들과 상품들을 준비해서 사람들은 활발하게 장사도 하였습니다. 그런데 그때 한 젊은 사람이 나타나서 노끈으로 채찍을 만들고 상을 엎고 사람들을 내쫓는다면 절기에 참석하러 온 사람들은, 그리고 만약에 그 자리에 내가 있었다면 그 장면을 보고 어떤 생각이 드시겠습니까?
우리가 늘 지키던 이런 예를 들어서 주일 예배에 우리가 평상시에 하는 것처럼 해마다 하는 것처럼 거의 전통이 되어진 것처럼 와서 하고 있던 그 예배의 자리에, 아니 혹은 절기의 자리에 와서 어떤 젊은 청년이 와서요, 그것들을 막 뒤집어 엎어요. 그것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다른 사람은 몰라도 아마 저는 그 젊은 사람을 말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가 늘 드려오는 예배인데. 어, 그런데 오늘 이야기를 보면, 오늘 성경의 본문 말씀을 보면 종교 예식에 참석하는 사람들이 볼 때 젊은 청년 예수님이 나타나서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을 보시고 노끈으로 채찍을 만들어서 양과 소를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을 엎으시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가서 이것들 가지고 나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그 장면을 지켜보는 사람들이 얼마나 황당하고 당황스러웠겠어요. 유월절이 다가오자라고 성경에서 기록하고 있는데 그 유월절이 이스라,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어떤 의미가 됩니까? 유월절은 출애굽 당시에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놓아주지 않으려고 끝까지 완악한 마음으로 붙잡으니까 하나님께서 열 가지의 재앙을 주셨어요. 그래서 그 열 가지의 재앙 중에서 열 번째 장자의 죽음 때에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른 이스라엘 백성들은 장자들이 죽임을 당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열 번째 재앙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때요? 이제 그곳으로부터 자유를 얻어서 애굽으로부터 나와서 이제 이스라엘 민족, 단일 민족이 탄생하게 되는 그 탄생의 의미를 기념하는 절기가 유월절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한 절기이죠. 근데 그런 절기 때 나와가지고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의 팔일오 광복절하고 비슷한 의미일 거예요. 근데 그 중요한 날에 와서 예수님이 그 절기를 지키려는 사람들의 장사꾼들을 내쫓고 상을 엎고 노끈을 채찍으로 만들어서 동물들을 내쫓는 장면을 사람들에게 보였으니, 이게 사실은요, 그 당시에 사람들은 해마다 그렇게 해왔거든요.
근데 예수님이 지금 그런 일을 하니까 많이 당황스러웠을 거예요. 이러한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중요한 사실을 배울 수 있습니다. 어, 지금의 나는 어떠한 의식과 마음, 중심을 가지고 예배하고 있는가라는 질문입니다. 유월절을 지키는 사람들의 모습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여느 때와 다른 때와 별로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먼 곳에서 오는 사람들은 절기를 지, 지킬 때 지쳐있는 짐승이나 다치거나 병든 짐승을 바치는 것보다는 가까운 그리고 성전 안에서 파는 짐승을 사다가 바치고 돈도 성전 안에서 바꾸면, 바꾸면 더 편리하고 좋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성전에 와서 유월절이라는 중요한 이 절기를 지키는 데에 좀 더 편리하게 그리고 좀 더 괜찮은 동물들을 가지고 또 돈 바꾸는 것도 좀 더 편리하게 돈을 바꿔가면서 그렇게 절기를 지켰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유월절이라는 절기를 지키는 모습을 보시면서 예수님은 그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동시에 중심을 보셨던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이 인용된 성경 구절, 제자들이 십칠 절에서 이렇게 말하죠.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것을 기억하더라. 이게 누가 한 고백이냐면요. 어, 시편 육십구 편 구 절에서 다윗이 한 고백입니다. 다윗이 주의 집을 위한 열성이 나를 삼키고 주를 비방하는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라는 말씀을 인용한 말씀이죠. 제자들이 이 말씀이 떠오른 거예요. 성전신앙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성전신앙을 통해서 내가 주님을 믿습니다. 이렇게 한 주일에 한번 주일을 지키면서 저는 주님을 믿는 이 믿음의 고백을 이 성전에서 예배하는 예배를 통해서 주님 앞에 믿음을 고백합니다. 라는 그러한 믿음의 고백이 담겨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 앞에서는 이 성전신앙은 믿음의 사람으로서 꼭 해야 하는 신앙의 고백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형식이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고백이 없고 중심이 없는 그냥 절기니까, 그냥 주일이니까 지키는 예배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목에 칼이 들어와도 예배를 지키고 예배를 드릴 것이라 고백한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을 보며 우리가 그것을 배웠습니다. 그러나 그, 곧 그것이 목숨을 걸고 무슨 일이 있어도 성전을 지킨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구약시대에서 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성전을 지키고 싶어도 지킬 수가 없는 거예요.
왜요? 포로 시기 때에 붙잡혀 가고 나니까 그들이 성전을, 성전에 가서 무언가 절기를 지키고 싶고 성전에 가서 무언가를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들은 포로니까. 그래서 그들이 목숨을 걸고 성전을 지키는 성전신앙을 지켰습니까? 아니요. 다니엘을 볼까요? 다니엘은요, 왕의 조서가 내려왔을 때 다니엘을 시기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많은 관리들이 다니엘을 시기하면서 어떻게 합니까? 왕이시여, 왕의 조서를 찍어서 다른 어떤 왕 외에는 어떤 그 누구에게라도 절대 절하지 말게 합시다. 그리고 그 도장을 찍어서 내려주세요. 다니엘은 성, 예루살렘의 성전에 갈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요, 그가 어떻게 합니까? 왕의 조서가 내려왔을 때에도 성경 말씀에 보니까 다니엘이 자신의 집에 돌아와서 윗방에 올라가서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하루에 세 번씩 기도하였더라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게 뭐예요? 예루살렘 성전에 직접 갈 수는 없지만 다니엘은요, 그 자리에서 목숨 걸고 예루살렘을 향했다는 겁니다. 성전신앙 중요합니다. 동시에 중심을 보시는 예수님 앞에서 예배신앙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성전신앙도 목숨 걸고 지킬 수 있다라면 좋죠. 근데 예배가 어떤 것입니까? 예배는 여러 가지로 저희가 정의를 내릴 수 있지만요, 예배는 우리가 주님을 향한 생명의 고백이에요. 주님, 제가 주님을 믿습니다. 주님, 제가 주님 앞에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주님의 은혜가 없이는 제가 살 수 없습니다. 라는 그런 믿음의 고백이 담겨있는 생명의 예배, 살아있는 예식, 이것을 예배라고 하는 거죠. 우리는 이번 기회에 성전신앙 가운데에서 성전신앙과 내가 가지고 있는 예배의 고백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를 점검할 수 있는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성전을 꼭 주일날 우리가 지켜야 한다, 지키지 말아야 된다, 지금 그런 이야기들도 많이 오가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다른 사람 이야기를 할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의 고백을 돌아보자고요. 내가 그동안 성전을 어떻게 지켜왔는지, 그리고 그동안 나는 예배를 어떻게 드려왔는지 다른 사람을 이야기할 때가 아니라 나를 돌아보자는 거예요. 주님 앞에서. 혹시나 주님께서 성전 청소하실 때에 정리하시고 여기 장사하는 것 아니다, 나가라, 여기 그렇게 하는 것 아니다, 나가라 할 때 나도 혹시나 그 대상이 아닌지, 나도 그 편리를 위해서 혹은 예배를 사용하는 한 사람 중에 포함되지는 않았는지 한번 돌아보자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 성전신앙, 유월절을 지키는, 그냥 절기를 지키는 그 종교 예식 속에서 있던 사람들이 결과적으로 예수님이 돌아가실 때 그들이 예수님 곁을 지켰습니까? 어떤 사람은 두려워서 지키지 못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나설 수가 없어서 그 자리에서 그 자리를 멀리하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겠습니다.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은 사십육 년 동안에 지었거늘 네가 삼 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그 말씀을 믿었더라. 사람들은 사십육 년 동안 지어진 그 성전을 말해요. 근데 예수님은요, 자신의 육체를 말해요. 여기에서 말하는 성전신앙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내가 예수님을 지키느냐예요. 내가 예수님을 지키면서 살아가느냐. 내 마음속에, 이 머리에 있는 내 생각 속에 예수님을 지키면서 예배하느냐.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담아두고 살아가느냐. 그것을 돌아보자는 거예요. 그것을 제자들도 못했고 수많은 무리들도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유월절 절기는 수많은 사람들이 다 지켰지만 성전이신 예수님이 돌아가실 때에는 아무도 예수님을 지켜주지 못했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지키고 예수님을 예배하는 그 예배의 중심이 어디에 있습니까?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말씀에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라고 했습니다.
내 마음과 뜻과 생명을 다하여서 주님을 예배할 수 있고 예수 그리스도를 내 안에 담고 예수 그리스도를 지킬 수 있는 그 믿음, 그 믿음을 점검해서 주님 앞에 다시 온전하게 설 수 있는 꿈꾸는 교회와 저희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그 믿음은 어떻게 정리하고 어떻게 점검하고 어떻게 우리가 그 예배 중심의 믿음을 지킬 수 있습니까? 이것은 성경에 있는 제자들의 모습, 예수님을 따랐던 수많은 무리들의 모습을 보면 우리가 배울 수 있는 부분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십자가 앞에서 지키지 못했잖아요. 따르지 못했잖아요. 외면했잖아요. 그런데 그들이 나중에 예수님이 부활하신 뒤에 성령을 체험하고 나서는 그들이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의 뜻을 지키기 시작하잖아요. 목숨을 걸기 시작하잖아요, 제자들이. 내가 사람을 두려워하랴, 하나님을 두려워하랴. 하나님을 두려워하기 시작하잖아요. 제자들뿐만이 아닙니다. 성령을 체험한 많은 사람들이, 모든 사람들이 순교를 당하는 그 순교자의 자리에서도 두려워하지 않잖아요. 예배를 지키고 예수님을 지키고 그 신앙을 지키는 모습으로 그들이 변화되기 시작하잖아요. 여러분, 내가 예배 중심으로 살아야지, 성전 중심으로 살아야지, 아무리 결단하고 아무리 노력해도요, 사람은 참 그 중심을 지키기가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성전을 청소하신 예수님, 성전을 정리하신 예수님, 그리고 담대함과 용기와 중심을 지킬 수 있도록 우리를 가르치시고 인도하시는 성령님, 여러분, 그분을 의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분을 의지하고 그분 앞에 나아가고 그러한 예배를 드릴 때에 비로소 주님께서 우리의 중심을 붙잡아 주시고 그 중심을 주님 앞에 온전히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상 목사님의 간증을 예전에 들으면서 어, 오늘 이 예배를 드리는 데에 이상 목사님의 그 간증이 떠올랐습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얼마나 복된 것인지 네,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팔십 년대 말에 구소련의 어느 도시에서 이상 목사님은 한 비밀 예배처를 탐방할 기회를 얻었다고 합니다.
예배처에 가보니까 예배를 드리기 전부터 성경 통독을 하면서 울던 성도들은 예배가 시작되어서도 울음을 그치지 않았다고 합니다. 낡은 풍금으로 반주를 하는 단 몇 명뿐인 성가대의 그 찬양에도 울음 때문에 제대로 나오지 않았고 회중의 찬송 소리에도 울음이 섞여 있었다고 합니다. 설교를 들을 때나 성찬을 나눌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예배를 마친 후에 그렇게 울면서 예배를 드린 이유가 뭐냐고 물어보았다고 합니다. 그 사람들이 이렇게 대답했대요. 오늘 드린 이 예배가 이 세상에서 드리는 마지막 예배가 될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들 중에는 어느 날 갑자기 케이지비에 잡혀가서 이십 년 혹은 삼십 년이 넘도록 돌아오지 못하는 사람들이 무수히 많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드리는 예배가 마지막이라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렸기에 그들에겐 감동이 있고 은혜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그들의 중심이었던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여러분에게 예배를 향한 중심은 어떠합니까? 오늘 못 드리면 내일 드리면 되지. 이번 주일 못 드리면 다음 주일 드리면 되고, 수요일 드리면 되고, 금요일 드리면 되고. 예배 신앙을 점검해야 돼요. 우리가 그렇게 자유롭게 늘 드리던 주일 예배가 이제는 우리의 의도와 우리의 의지와 노력과는 상관없이요, 점점 점점 이렇게 영상 예배를 드리면서 예배의 소중함을 다시 돌아보게 만듭니다. 우리가 이번 코로나십구가 진정되면서 다시 정말 모이기에 힘쓰기 시작하고 다시 주님 앞에 모여서 주의 이름으로 예배할 때에 바라기는 예배를 향한 우리의 고백도 이전보다 더 뜨겁게 회복되어져서 하나님, 오늘 드리는 이 예배가 우리에게 최고의 예배가 되기를 원합니다. 최선의 예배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드리는 예배가 마지막 예배가 될지도 모른다는 그 마음으로 드리는 그 간절함이 우리 꿈꾸는 교회 안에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마지막 제가 봉독하고 말씀 마칩니다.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예수님이 돌아가신 것을 보고 죽음을 당하신 그 아픔을 겪고 나서야 알았던 제자들, 어쩌면 우리들도 같은 모습인지 모릅니다.
예수님을 또다시 죽음으로 몰고 가고 예수님의 이름을 부끄럽게 만드는 일을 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영광을 돌려드리는 예배자, 바로 그 예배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